Dla nas była. Módl się za nami do Ojca, któregoś Syna porodziła.
성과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으로 좋으신 주님, 저희들이 Our Lady of Częstochowa Black Madonna 성모님을 오늘 pilgrimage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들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심에
So it's going to be a short journey today comparing to what we have been through. And um, so here's the plan. We're going to
I'm really tired. I want to go home, but like it's like more like you connect with God better this way. Like you're sweating it out with fellow church members.
아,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도보순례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Although I've been walking a lot, I could still go on.
좀 힘들지만 또 아이한테도 좋은 경험이고 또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날씨도 좋고 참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커뮤니티도 이런 점 좀 본받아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좀 만들어서
도보순례를 계기로 또 열심히 또 어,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Pray for us sinners, now and at the hour of our death. Amen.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I am too, okay. So I am wearing a black habit and black veil.
Let us pray.
So is this possible that God calls?
그러니까 이, 어, intentionally 저희가 계획을 하고 계획적으로 이런 어려움에 우리 자신을 한번 한번 뛰, 뛰어 들어가 보자. 그래서 이- 여기서 어떻게 잘 살아남으면 우리가 더, 더 강한 가족으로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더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했는데 이 아이, 아이들 저희 와이프 다 동참해 줘서 저는 가장으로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그리고 저희 와이프한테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고 성당에서 준비해 주신 어, 신부님들, 특히 삼 박 사 일의 여정을 함께 해주신, 그리고 진짜 물심양면으로 저희를 뒤에서 계속 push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미카엘 신부님께 뜨거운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어, 큰 찬미와 영광을 돌립니다. 예. 그리고 lastly, you guys, you guys are ready to come back next year?
아니요.
No.
No, I'm good.
I'll just start singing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주님의 영광이 내 위에 떠올랐다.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주님의 영광이 내 위에 떠올랐다. 일어나 비추어라, 너희는 주님의 사도들이다.
우리를 비추고 있고 그분의 사랑에 세상은 미쳐가고 그분의 사랑에 우리가 다시 미쳐 미쳐 우리가
어, 삼 박 사 일 동안 걸으시면서 아, 주님 은총과 성모님의 그 사랑을 몸에 가-, 느끼시길, 아, 부탁드리면서, 어, 오늘 이 순례를, 어, 마칠까 합니다.
어, 저희 본당이 올해 어, 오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본당이 지금까지 있도록 수고해 주신 수많은 우리 어, 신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오늘 특별히 제가 도보성지를 순례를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Polish들이 하는 그러한 도보 성지 순례에 저희가 어, Our Lady of Częstochowa Black Madonna 성모님을 찾아서 삼 박 사 일 동안 우리 본당 신자분들과 함께 도보 성지순례를 했습니다. 본당 설립을 이렇게 기념하면서 본당에 이 지금까지 저희 메이플우드 성당이 있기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신자분들 위해 기도드렸고요. 특별히 지금 본당에 나올 수 없는 편찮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축복 안에서 저희 본당이 영원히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남은 오십 주년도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메이플우드 오십 주년 화이팅!
일어나 비추어라, 일어나 비추어라, 너희는 주님의 사도들이다.